안녕하십니까? 매일 안교교과방송 개인 말씀 묵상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펴고 주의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오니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의 향기를 맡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 경험을 하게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인가? 이번에 우리가 찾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다루는 두 번째 사건은 호세아서의 이야기입니다. 타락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로서 호세아서만큼이나 좋은 예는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시죠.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호세아 1장 2절입니다. 정말이지 이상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마치 아브라함에게 내 독생자를 번제로 드리라고 하신 말씀만큼이나 이상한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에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게다가 자식까지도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별을 주시는 하나님의 한 방법입니다. 성실한 남편인 호세아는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고, 음란한 아내 고멜은 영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자식들이 음란하다고 하는 것은 그런 잘못된 신앙이 대물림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불성실함과 영적인 음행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생생한 실물 교훈을 지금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지자의 가족들을 통해서 기별을 증거하시는 일은 에스겔을 통해서도 보여집니다. 당시 상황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국운이 거의 기울었던 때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고 나라가 망하는 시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의 아내를 죽게 하심으로 그 참담한 현실에 대한 기별을 주시고 계십니다.
인자야, 내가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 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조용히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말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으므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하매. 여러분들, 이게 납득이 되는 기별입니까? 아마도 저 같으면 이 사역을 감당하지 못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 아내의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데 음란한 아내를 얻으라. 내 아내가 죽을 것이니 곡하지도 말고 슬픈 기색도 하지 말라. 너무 극단적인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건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지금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이 매우 극단적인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전쟁의 참상을 겪었고 패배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나라가 망해가도 그들은 여전히 곧 이 나쁜 상황이 끝날 것이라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것은 부정한 아내를 두고 고생하며 사는 호세아나 갑작스런 아내의 죽음을 맞이한 에스겔의 슬픔과 고통을 생각할 때 인간이 느끼는 슬픔과 고통, 그 상실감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큰 고통과 슬픔과 상실감이 하나님께 먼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자식의 가정이 파탄이 나고 그 구성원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불행한 시대의 선지자로서 기별을 전한다고 하는 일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렵고 힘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에게 진실하셨고 그리고 성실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거듭거듭 반복해서 우상을 숭배하고 언약을 배반해왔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간음이라고 말합니다. 부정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넘치는 사랑을 베푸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3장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호세아와 결혼했던 고멜은 자식을 낳고서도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가출한 상황임이 여기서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고멜을 찾아가서 설득해서 다시 불러들이고 그녀를 사랑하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이 명령을 하실 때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설명하신 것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단지 호세아 이 개인에 관한 문제가 아닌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온전하고 신실하게 사랑하셨지만 그들은 그분을 멸시하고 다른 신을 쫓아 섬기고 숭배함으로써 그분을 깊이 슬프시게 하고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그 관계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웬만해서는 정상적으로 상대하기 힘든 그런 대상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다시 그들을 아내로 사랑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호세아서의 마지막 장인 14장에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최종 선언입니다. 호세아 14장 4절입니다. 바로 기역절입니다. 이번에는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하는 병을 고쳐주고 기꺼이 그들을 사랑하겠다. 여기 그들의 반복적이고 습관적인 배도를 병으로 묘사한 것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그들을 고치고 치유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계속 사랑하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기꺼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 용어는 히브리어에서 네다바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자발적으로 베푸는 그런 어떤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성소 제도에서 자원해서 드리는 제물을 뜻하는 단어가 같습니다. 성소에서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하면 여러 가지 제사를 꼽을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화목제물을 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속죄제나 속건제도 같은 그런 제사에 속합니다. 각자가 원할 때 드릴 수 있는 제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자원제 가운데는 번제도 자원하는 제사입니다. 성소 제도가 정착하기 전에 개인이 드렸던 모든 번제가 그런 자원제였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볼 때 이 자원하는 제사, 기꺼이 드려지는 그 제사가 사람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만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느냐? 아니요. 그 반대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소에서 드려지던 매일의 조석 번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마련하신 자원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인의 입장에서가 아닌 하나님의 입장에서 매일 두 번씩이나 기꺼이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제사를 감당하고 계셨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서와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향한 놀라운 헌신과 자비를 보여주십니다. 비록 그들이 계속해서 다른 연인을 쫓아다니고 깨어진 언약의 관계는 회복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깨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계속해서 그들을 사랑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자원하는 구원의 섭리가 매일의 번제를 통해서 백성들이 잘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계속 진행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배도를 일삼고 그 사랑을 받을 자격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정당한 권리도 다 사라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도덕적인 수준에 상관없이 또 어떤 것을 강요함이 없이 그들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호세아서를 비롯해서 성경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은 자발적으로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호세아서에 나오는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구원을 의미하죠. 기별자의 이름이 구원인 것입니다. 구원이란 이름을 가진 선지자가 하나님의 구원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 자녀가 등장하고 있는데 그들의 이름은 이렇습니다. 장자의 이름은 이스라엘이죠. 하나님이 흩으신다입니다. 장녀의 이름은 로루하마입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차남의 이름은 로암미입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장자 이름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들이 징벌을 받아서 흩어지겠지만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한 곳에 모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1장 10절 11절입니다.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흩으셨지만 한 곳에 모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남매의 이름이 바뀌죠. 로루하마는 루하마로 바뀝니다. 그 의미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입니다. 로암미는 암미로 바뀝니다. 이제는 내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바뀝니다. 이렇게 이름이 바뀌는 것은 히브리 말을 알면 쉽게 이해가 되는 내용입니다. 히브리어에서 앞에 로라고 하는 글자만 떼어내면 바로 바뀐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에서 로는 무엇이 아니다, 무엇을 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부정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떨어져 나가면 긍정적인 의미로 내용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건 아주 흥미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10계명 중에서 8계명이 이 로로 시작합니다. 뭐 하지 말라 하는 그런 단어로 이 로로 시작합니다. 넷째 안식일 계명과 다섯째 부모 공경의 계명을 제외한 모든 계명에 뭐 하지 말라는 의미로 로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을 안 하게 되는 상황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에서 로가 없어지는 것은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 그래서 회복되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 흥미로운 그런 내용이죠. 호세아서를 마치는 14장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것이 적용 가능한 내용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4장 8절 9절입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서 걸려 넘어지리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질병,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는 병을 고치시면 그들의 삶이 우상숭배와 불순종에서 이제 거리가 멀어지게 될 것으로 지금 바뀌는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자격이 없는 우리를 기꺼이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주는 호의. 주께서는 우리의 타락한 상태를 아셨다. 주님은 우리가 은혜를 필요로 하는 것을 아셨으며 우리 영혼을 사랑하셨으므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셨다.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와 버림받은 자에게 베푸는 진정한 호의를 뜻한다. 우리가 죄인이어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버리는 대신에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행사하신다는 사실은 우리가 구원을 받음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가려 뽑은 기별 1권 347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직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짝사랑이라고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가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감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이 연약함, 우리의 이 죄됨을 주님께서 다 아시지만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말할 수 없이 큰 사랑으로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하시는 주님을 오늘도 바라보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